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8장 17, 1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으로 치열합니다. 잠시도 멈춰설 틈 없이 숨가쁘게 돌아갑니다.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이토록 쉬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까? 단순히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 때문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숫자가 적힌 성적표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합니다. 직장인들은 성과와 연봉이라는 지표로 자신의 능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심지어 가장 안식이 넘쳐나야 할 신앙생활에서조차 우리는 남보다 더 많은 봉사와 열심을 통해 나의 믿음이 진짜임을 증명하려고 애씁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것입니까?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아주 견고한 믿음 하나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내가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실력을 쌓으면 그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는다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공정이라고 부르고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회학적으로는 이것을 능력주의라고 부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종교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능력주의일 것입니다. 물론 노력은 귀합니다. 땀은 정직합니다. 성경도 게으름을 거듭거듭 경계합니다. 성경도 노력의 중요함을 거듭거듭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 능력주의 뒤에 숨겨진 교만과 위험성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경제학자 로버트 프랭크는 실력과 노력으로 성공했다는 당신에게라는 그의 책에서 경제학자로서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증명합니다. 현대사회처럼 경쟁이 치열한 곳에서는 실력과 노력만으로 최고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수만 명이 경쟁하는 오디션이나 글로벌 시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에는 이미 재능이 있고 노력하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실력이 상향 평준화된 그곳에서 최후의 승자를 결정짓는 것은 아주 미세한 차이, 즉 우연한 행운입니다.
빌 게이츠 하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세계적인 갑부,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재라는 이미지가 떠오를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빌 게이츠는 워낙 똑똑하고 뛰어난 천재니까 당연히 성공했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을 거슬러 1968년 미국 시애틀의 한 사립학교로 가봅시다. 당시 13살이었던 소년 빌 게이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것은 그의 비상한 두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학교 어머니회가 주관한 자선 바자회였습니다. 당시는 컴퓨터가 집채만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프로그래밍을 하려면 천공카드라는 종이카드에 구멍을 뚫어 기계에 넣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며칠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아무리 천재라도 한번 실수하면 며칠을 허비해야 하는 환경에서는 실력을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교의 어머니들이 바자회에서 헌옷과 쿠키를 팔아서 모은 돈으로 아주 특별한 결정을 내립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당시로서는 대학 연구소에서도 드물었던 최첨단 장비 ASR33 텔레타이프 단말기를 사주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 기계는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명령어를 치면 즉시 화면에 반응하는 당시 전 세계에서 거의 존재하지 않던 실시간 컴퓨터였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막힌 확률인지 아십니까? 당시 1960년대 말 전 세계 수많은 고등학생 중에서 실시간 프로그램을 마음껏 할 수 있는 환경에 있었던 아이는 통계적으로 100만 명 중에 한 명도 되지 않습니다. 빌 게이츠가 만약 시애틀이 아닌 다른 도시에서 살았다면, 그가 다닌 학교의 어머니들이 바자회 수익금으로 컴퓨터 대신에 스쿨버스를 샀다면, 아니면 그가 5년만 일찍 태어나거나 5년만 늦게 태어났더라면 우리가 아는 컴퓨터 황제 빌 게이츠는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는 머리 좋은 수학 선생님이나 변호사가 되었을지는 몰라도 세상을 바꿀 기회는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밤을 새워 코딩할 수 있었던 그 결정적인 시공간은 결코 그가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학교 어머니회가 준비해 놓은 선물이었고 자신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주어진 시대적 은혜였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작품으로 황동혁 감독은 에미상 감독상 수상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의 각본이 언제 쓰여졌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지금으로부터 18년 전인 2008년입니다.
당시 황 감독은 대본을 작성했던 노트북을 팔아야 할 정도로 가난하고 궁핍했습니다. 그는 이 대본을 들고 10년 동안 충무로의 투자사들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너무 기괴하다. 현실성이 없다. 잔인해서 안 팔린다. 모두가 거절했습니다. 그의 실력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았지만 세상은 그의 작품을 쓰레기 취급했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난 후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먼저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전 세계 사람들이 극장 대신 집에서 넷플릭스 같은 OTT를 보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또한 빈부격차가 극심해지면서 전 세계인들이 이 잔혹한 생존 게임에 깊이 공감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인터뷰에서 황 감독은 작품은 그대로였는데 세상이 바뀌어 이 작품이 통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10년 전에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10년 후에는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가 된 것입니다. 그가 포기하지 않고 견뎠을 때 하나님께서는 시대의 물결을 바꾸셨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빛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만들 수 없는 거대한 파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빌 게이츠에게는 컴퓨터를 구매해준 어머니회가 있었고 황동혁 감독에게는 넷플릭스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성공한 인생 뒤에는 우리가 만들지 않는 무대가 있습니다. 세상은 이것을 운이라고 부르지만 우리 신앙인들은 이것을 섭리 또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전도서 9장 11절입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내가 건강한 몸을 가지고 태어난 것, 나를 지지해주는 부모를 만난 것, 내 재능이 돈이 되는 시대를 만난 것, 이 모든 것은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거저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성공한 후에 이 은혜를 잊어버리겠습니까? 자전거를 탈 때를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맞바람이 불 때는 페달 밟기가 너무 힘들어 바람을 원망합니다. 맞바람의 위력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꿔 뒷바람, 순풍이 불어주면 어떻겠습니까? 페달이 가벼워지고 생생 나갑니다. 그때 우리는 바람이 도와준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네, 내가 체력이 좋아졌네 라고 착각합니다.
우리는 우리 앞을 막는 고난만 기억합니다. 우리를 밀어주는 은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쉽게 잊어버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가 가진 이기적인 죄성입니다. 신명기 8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경고하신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신명기 8장 17, 18절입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내가 모은 재물이, 내가 이루어낸 성공이 내 능력이고 내 손의 힘 덕분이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감사는 사라지고 교만이 싹틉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의 성공이 오직 자신의 것이라고 믿으면 실패한 사람들을 향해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쉽게 판단하고 심지어 비난까지 합니다. 이것이 능력주의가 낳은 비정함입니다. 이것이 우리 사회가 맹신하는 능력주의의 민낯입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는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분입니다. 이분이 쓴 또 다른 베스트셀러가 있는데 공정하다란 착각이라는 책입니다. 한국어로 번역할 때 제목이 바뀌어 버렸는데 원래 제목은 능력주의의 폭정입니다. 능력주의의 폭정이라는 제목이 더 정확한 제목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는 이 책에서 뼈아픈 지적을 했습니다. 능력주의는 성자에게는 오만함을 심어줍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내가 잠 안 자고 공부를 했어. 내가 남들보다 더 노력해서 이 자리에 온 거야. 그러니 모든 보상은 온전히 내 자격이야. 자신의 성공을 당연한 권리로 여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도 부모님의 뒷받침도 시대의 운도 다 잊어버리고 오직 나의 노력만 기억합니다. 반대로 실패한 사람들에게는 잔인한 굴욕을 줍니다. 과거 신분제 사회에서는 내가 천민으로 태어나서 어쩔 수 없다고 구조 탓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능력주의 사회에서는 핑계댈 것도 없습니다. 네가 노력 안 해서 그래. 네가 능력이 부족해서 가난한 거야. 사회적 실패가 곧 인격적 실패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분노하기보다 부끄러워합니다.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지금 이 시대뿐만 아니라 성경시대 속에서도 이런 능력주의를 신봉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욥의 친구들입니다. 욥이 고난당할 때 친구들이 와서 말합니다. 욥, 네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벌을 받는 거야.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니 죄 없는 자를 치실 리가 없어. 네가 회개하고 노력하면 다시 복을 주실 거야.
이것이 바로 종교적인 능력주의입니다. 내가 착하게 살면 복을 받고 내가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 가난하고 병든 사람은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이다. 부자는 하나님께 복받은 믿음 좋은 사람이다. 혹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도 이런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을 보면서 저 사람은 기도 안 하더니 저럴 줄 알았어라고 판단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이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율법주의고 인과응보의 논리일 뿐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가 가진 실력이라는 것조차 사실은 부모의 유전자, 경제력, 가정환경이라는 우연에 기댄 결과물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내가 내 인생을 창조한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능력주의는 현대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신념입니다. 능력주의는 모든 현대인들의 종교라고까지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가치관과 가장 첨예하게 대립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정의는 능력주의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정의와 분명하게 갈라집니다. 세상이 말하는 정의와 성경이 말하는 정의가 어떻게 다른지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두 명의 청년 사업가 민준이와 하은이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 두 사람은 같은 대학을 나와 똑같이 밤새워 노력했고 각자 스타트업을 성공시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똑같은 성공이지만 자신의 돈과 성공을 바라보는 눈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민준이는 세상의 정의인 능력주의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민준이는 자수성가의 아이콘입니다. 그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지만 남들이 잘 때 자지도 않고 커피를 쏟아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컵라면만 먹으며 버텼습니다. 마침내 그의 회사는 대박이 났고 그는 수백억 원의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사업에 실패 빚더미에 앉은 대학 동기 철수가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민준이는 매몰차게 거절하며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철수야, 넌 대학 때 게임이나 하고 놀았잖아. 난 그때 도서관에 있었어. 내 성공은 내 피땀의 결과야. 이건 공정한 게임의 보상이라고. 내가 널 도와주면 나처럼 열심히 산 사람들이 오히려 바보가 되는 거야. 그건 불공정해. 네 가난은 네 게으름 탓이니 네가 책임을 져야 해. 민준이에게 정의는 심판관과 같았습니다. 민준이에게 정의는 노력하는 자에게 상을 주고 게으른 자에게 벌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준이는 자신의 성공 앞에서 떳떳하고 당당했습니다. 그에게 기부는 기분 내킬 때 하는 적선이었습니다. 결코 반드시 해야 할 의무는 아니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하은이는 성경이 말하는 정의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하은이도 민준이만큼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휴가 없이 일해서 회사를 키워냈습니다. 하지만 하은이가 성공한 CEO가 된 날 거울을 보면서 전혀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했어. 하지만 만약 내가 북한에 태어났더라면, 만약 내가 3년 전 큰 교통사고를 피하지 못했다면, 만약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건강한 유전자를 물려주지 않았다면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 하은이는 자신의 노력 위에 설명할 수 없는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사업에 실패한 동기 철수가 똑같이 찾아왔습니다. 하은이는 그를 돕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마음가짐이 민준이와는 달랐습니다. 철수야, 내가 너보다 잘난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재물을 더 많이 맡기신 이유는 너처럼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라고 주신 거야. 이건 내 돈을 베푸는 것이 아니야. 원래 너에게 흘러갔어야 할 몫을 내가 잠시 맡아두었다가 돌려주는 거야. 이건 당연히 해야 할 정의야. 하은이에게는 정의는 청지기의 사명이었습니다. 민준이가 사는 세상은 사다리입니다. 가장 높이 올라간 사람이 모든 것을 독차지하고 떨어진 사람은 패배자로 낙인 찍힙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공정해 보이지만 그곳에는 차가운 경쟁만 남습니다. 하은이가 꿈꾸는 세상은 식탁입니다. 먼저 와서 음식을 많이 받은 사람이 늦게 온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줍니다. 내가 쏜다고 생색내지 않습니다. 같이 먹으라고 주신 거니까 라며 웃을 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정의는 하은이와 같은 따뜻한 손 내밀기입니다. 복음은 가장 철저한 반능력주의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서 성공했다면 그것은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섬기라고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면 겸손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실패했다면 나의 가치는 성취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에 있음을 알기에 당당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정의가 세상의 능력주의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강력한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차가운 능력주의를 버리고 따뜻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깊이 이해할 때만 가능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기독교의 복음이야말로 가장 철저한 반능력주의입니다.
우리가 왜 가난한 사람을 보고 게을러서 그래라고 쉽게 정죄하겠습니까? 내 마음 깊은 곳에 나는 부지런해서 성공해서, 나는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살아서 구원받아서라는 행위 구원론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영적 파산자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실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적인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해주셨습니까? 우리의 실력을 보지 않으시고 일방적인 은혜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바울의 이 외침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구원도 생명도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도 100% 선물입니다. 이 사실을 뼛속 깊이 깨달은 사람은 결코 타인을 향해 오만할 수가 없습니다. 나도 은혜로 살았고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누구를 정죄하겠습니까? 이 고백이 터져 나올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정의를 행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강력한 능력주의의 세계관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십자가야말로 관대한 정의의 절정, Generous Justice의 절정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 죄를 그냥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둘 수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실력 있는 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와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동시에 자격 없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부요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능력주의의 최고 정점에 계신 분이 가장 무능력한 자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이웃을 위해 가난해질 수가 있습니다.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인 이영표 선수가 국제어린이 양육기구인 컴패션의 모금 행사에서 했던 이야기가 회자되고 있습니다. 왜 세상은 불공평한가? 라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합니다. 세 사람이 있고 빵이 세 개가 있습니다. 한 사람당 하나씩 나누어 주는 게 옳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공정하긴 해도 이 셋이 사랑을 배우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빵 주인은 한 명에게 빵 세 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게 모두 너의 것은 아니다. 저들의 것을 너에게 준다. 그러니 나누어 먹으렴. 레위기 19장 9절입니다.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구약시대에는 추수할 때 밭 모퉁이 곡식을 다 거두지 않고 남겨두었습니다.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고 남겨두었습니다. 포도원의 열매도 모두 따지 말아야 하며 떨어진 건 그냥 두어야 합니다. 가난한 자들이 비굴하지 않게 자신의 손으로 거두어갈 수 있도록 배려한 제도적 나눔입니다. 우리는 왜 내 것을 그렇게 나누어야 하냐며 따져 물을 수 있습니다. 내가 힘들게 농사 지은 건데 왜 나누어야 합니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 땅을 만든 건 나다. 내가 열심히 포도원을 키웠으니 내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햇볕과 비를 준 것은 나다. 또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를 창조한 것도 나다. 너에게 하루를 허락한 것도 나다. 나에게 주어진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모두 내가 가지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두 내가 먹으라고 주신 것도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나누어 줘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지금 내 주머니에 넣어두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것을 누군가에게 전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분명 하나님 앞에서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여러분의 실력을 무엇을 위해 쓰고 계십니까? 남을 이기고 짓밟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 나를 과시하는 데 쓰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결국 오만의 탑이 되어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실력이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십시오. 공부 잘하는 학생은 그 머리로 친구를 도우십시오. 사업 잘하는 형제자매는 그 재물로 약한 자들의 비빌 언덕이 되어 주십시오. 지위가 높은 분은 그 권한으로 억울한 자들의 눈물을 닦아 주십시오. 우리는 잃어버린 이웃을 향해 지갑을 열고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이것이 능력주의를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은혜가 능력주의를 이깁니다. 사랑이 능력주의를 이깁니다.
이제 우리 공동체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수원팀은 아직 미자립 공동체입니다. 냉정하게 말해 우리가 들은 헌금만으로 이 공동체를 온전히 운영하기에는 버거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미 형제자매 여러분들이 힘을 다해 헌금하고 계신 것을 압니다. 하지만 매달 나가는 월세와 운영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저희 부부는 교회로부터 샐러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지난 세월을 버텨왔겠습니까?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별 어려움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바로 누군가의 섬김과 나눔 덕분입니다. 이름도 빛도 없이 우리를 후원해 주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은 내 돈은 내 능력의 결과라는 세상의 능력주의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소유를 기꺼이 흘려보내는 관대한 정의를 실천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전환된 세계사적으로 유례없는 기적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빚진 자의 마음을 아는 선진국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더 똑똑하고 잘나서 지금의 번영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고 척박했던 이 땅에 찾아온 이름 모를 선교사님들의 헌신, 국제사회에 조건 없는 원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우리 수원팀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받는 공동체이지만 장차는 나누고 섬기고 베푸는 공동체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작은 몸짓으로 우리는 그동안 1년에 두 번 하는 부활절 추수감사절 특별헌금을 우리가 쓰지 않고 더 어려운 곳으로 흘려보냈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대부분은 20대, 30대 젊은이들입니다. 좋은 대학에서 공부를 했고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고 사회가 필요로 하는 유능한 인재들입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의 부모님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든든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국가장학금을 받고 공부하고 있는 분들은 든든한 나라의 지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당연한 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거룩한 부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세상을 향해 다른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남들보다 더 치열하게 공부하십시오. 남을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에게 주고 남을 섬기기 위해서 공부하십시오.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버십시오. 나 혼자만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와 공동체를 넘치게 섬기고 약한 자들을 돕기 위해 보십시오.
신앙적으로 뜨겁게 열심을 내십시오. 우리끼리만 은혜를 누리지 말고 세상에 나아가 전도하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그렇게 해보십시오. 나의 실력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나의 성공은 누군가의 희생 덕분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이 어떤 일의 성과로 칭찬을 받았을 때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라고 3초만 고백해 보십시오. 혹은 내가 누리는 것 중 당연한 것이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물질이나 재능 중에 작은 일부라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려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흘려보내라고 보여주신 사람이나 이웃을 위해 흘려보내어 주십시오. 그것이 능력주의라는 세상의 신화에 저항하는 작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척박한 땅에 하나님의 관대한 정의를 흘려보내는 복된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적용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